자려 그러면 가려워하는 아이들은 분명히 생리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이유가 숨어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요, 온도 때문이에요. 우리가 잘 때 이불 덮고 이제 자려 그러면은 체온이 좀 올라갑니다. 이때 피부로 가는 혈류가 증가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피부가 민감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멜라토닌이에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잘 때 주로 분비가 되는데 이 멜라토닌 때문에 피부 면역 체계가 항진이 되면서 피부가 민감해집니다. 게다가 원래 염증이 있는 피부라면은 이 반응이 더 세게 나와버리면서 심한 가려움증을 이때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입니다. 약에 사용되는 그 스테로이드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 몸의 천연 스테로이드인 부신피질 호르몬 이야기예요. 이 부신피질 호르몬은 항염증 작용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일중 변동, 이게 circadian rhythm이라 그러는데 오전에 주로 나오고 밤에는 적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 염증 부위가 있는 피부가 밤에 되면은 항염증 호르몬이 없어지면서 염증이 더 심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밤에는 아무런 자극도 없고 집중할 무언가도 없기 때문에 간지럼증이 더 생생하게 부각이 되기 시작합니다.